자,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에게 축복을 하시는데 이삭에게 세 가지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여 이 이삭이 축복을 받았는지. 이삭은 가나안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아브라함 때까지는요, 이삭으로 내려가라고 말했어요. 애굽으로 내려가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삭에게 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아브라함 때 있었던 그 흉년보다 지금 흉년이 더 컸다 그랬어요. 그래서 양식을 구하려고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삭에게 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에게 그 약속을 지킴으로 축복을 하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소유케 되리라라는 약속을 이삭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자손을 번성케 하리라라는 축복을 이삭에게 약속하십니다. 자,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시는데 어떤 약속을 하시냐? 성령에 내주하시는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영적 가나안인 저 천국으로 입성하도록 역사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풍성한 삶을 누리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 세 가지, 세 가지의 이 약속의 축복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넘쳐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아브라함, 그 다음에 야곱, 뭐, 뭐 이삭, 야곱 계속 축복을 하시잖아요. 야, 이 아브라함의 가정, 이삭의 가정, 야곱의 가정 대대로 축복하시는데 그 아브라함 때부터 지켰던 내려오던 그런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명령을 따르는 겁니다. 이것을 계승해 오면서 자자손손 복을 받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축복이 이삭에게, 지금 이삭에게 이제 세 가지의 축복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삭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라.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 예, 흉년이 들었지만은 그때 당시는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나 이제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 그 요셉 때, 그러니까 그 요셉 때 요셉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그런데 요셉의 그 형제들은 그 요셉 앞에 양식을 구하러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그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이삭에게 말씀하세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때보다 더 흉년이, 큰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셨더라. 자, 이삭이 이제는 땅에다가 씨를 뿌리는데 팔레스타인 그쪽의 그 토지를 보면은 삼십 배입니다. 씨를 뿌리면은 최대한 삼십 배인데 이삭이 씨를 뿌리면 이제는 육십 배, 이제는 백 배의 풍성한 수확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풍성한 수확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지시하신 이 생업이 있습니다. 우리가 종사하고 있는 이 생업이 있어요. 이 생업 위에 하나님은 최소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스위스의 신학자였던 칸 바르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칼 바르트라는 사람은 미국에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기자들이 이 사람에게 찾아와서 그래요. 아니, 신학자 이 칼 바르트님, 계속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평생 동안 신학을 연구하고 세계적인 신학자가 되면서 발견한 위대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소개해 주십시오라고 기자들은 물어봅니다. 근데 이 신학자는 그래요. 내가 발견한 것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 외에 발견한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네. 아멘. 하나님은 날 사랑하신 것밖에 없다. 나는 그걸 깨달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극진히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할 이유도 하나라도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에 우리 성도님 두 부부가 오셨어요. 근데 이분이 예배드리다 말고 집을 빨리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데요? 왜 그러시는데요? 제 방문을 막 놓고 하면서 빨리 가야 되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데? 아, 그런데 가스불을 안 끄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래요? 그러면서 차를 타고 열한 시에 못 오신다고 가셨는데 걱정이 되잖아요. 여기서는 그 소리를 들었으니 가스불을 끄고 나와야 되는데 곰국 아니면 여러분 웬만한 그릇에다가 물을 올려놓으면 다 타버립니다. 삼십 분, 한 시간만 지나면 다 타버려요. 다 쪼그라들고 웬만한 거기에 무슨 물질이 있으면 그것도 그 불나는데 위험하지요. 기도했어요. 소방서에다 전화해봐라 그런 마음이 와요. 그 전화해봤어요. 턱걸이 넘어서 그쪽에서 화재 신고 들어온 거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 저기 산업단지 거기에서 연기만 나지 아직 그런 신고 들어온 건 없다는 거예요. 다행이다 하고 끊었어요. 그러고 났더니 오셨어요. 두 내외가 다시 그 예배를 드리시는 거예요. 끝나고 나서 아이고 내가 불을 끄고 갔는데 깜빡했다는 거야. 깜빡. 껐는데 켜놓고 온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냐고 저도 깜짝 놀라서 소방서에다 전화해봤더니 그래도 그쪽에서 화장, 화재 신고가 들어온 게 없다고 그래서 저도 예, 한숨 놨습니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그러면서 헤어졌어요. 가는 마음 얼마나 조급했겠어요, 여러분. 아, 저도 여기서 말이죠. 아이고, 불났으면 어떻게 되나? 불났으면. 왜요? 제가 그 경험이 한 번 있거든요. 아파트 저쪽 바깥 베란다에서 곰국을 올려놓고 불을 켜놓고 밤새 그냥 잤어요. 잤어. 어떻게 됐겠어요? 불 다 끄고 잤다니까요. 새벽 예배가 있었잖아요. 새벽 예배, 세 시 반에 거실이 환해요. 거실이. 깜짝 놀랐어요. 바깥에, 거, 바깥에 베란다에 가스레인지에 불이 켜 있는 거예요. 불이 켜가지고 유리창에 반사가 돼가지고 얼마나 환한지요. 불이. 캄캄한데 더 환해요. 열고 들어가서 밸브부터 잠궜어요. 그리고 기도해서 하나님, 하나님, 너무 잘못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면서 기도하고 위험한 일 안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화재 나지 않도록 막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주섬주섬 그냥 어떻게 옷 차려입고 나왔는지 모를 정도로 나왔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이삭이 지금 가뭄으로 인해서 곡식이 없잖아요. 먹고 마실 양식이 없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에 보니까 홍해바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했잖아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잖아요. 바로 왕이 마병을 이끌고 쫓아와요. 근데 앞에는 창이란 홍수, 홍해바다. 예, 홍해바다가 있을 때 그 백성들은요, 야, 애굽에 장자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까지 끌어냈느냐. 그러면서 모세를 향해서 얼마나 갖은 말을 다 했겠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세에게 말씀하셔요. 너는 가지고 있는 것이 지팡이다. 지팡이를 높여 손을 들고 그 바다를 향하여 내려쳐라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 바다를 향해서 지팡이를 내려치니까 바람이 불었다고 그랬잖아요. 동남풍에 서북풍에 바람이 불어서 이 바다에 물을 갖다가 좌우 벽을 만들어서 다 밀어냈어요. 다 밀어냈어요. 밤새도록 밀어냈다고 그러잖아요. 밤새도록. 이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요, 이 물길도 하나님이 다스려요. 물길도. 물길도 다스려요. 물벽이 생겼어요. 좌우로 물벽이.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처럼 건너갔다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물벽이 생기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 저 뒤에는요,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는 것은 환한 환한 불빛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불기둥과 예? 흑암의 그 기둥을 하나님이 두셨어요. 이것 또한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환한 불기둥을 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바로왕 이끌고 있는 그 마병들 그 사이에 칠흑 같은 칠흑 같은 어둠을 두셨다고 그랬어요. 이것 또한 하나님이 하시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지팡이를 손에 들고 바다를 향하여 갈라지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마른 땅처럼 건넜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우리를 우리가 내어 맡기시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이게 신앙입니다. 쉽지가 않죠. 그러나 그렇게 말로 선포하시고 믿고 나가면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때 두렵습니까? 그것은 생사를 초월하는 신앙을 가져야 두려움이 사라지게 돼요. 그리고 미래가, 미래가 불투명하고 두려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끝날 때까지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어요. 미국의 인디애나주의 어느 시골 마을에 일어난 일인데요. 브라이언이라는 열다섯 살 소년이 있었어요. 열다섯 살 이 소년은요, 뇌종양으로 머리를 좀 깎아야 되는 형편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싹 깎고 이제는 한 달 후에 학교를 갔는데 학교 애들이 다 머리를 깎고 있었어요. 선생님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근데 브라이언이 친구가 뇌종양으로 인해서 항암제를 맞았기 때문에 머리를 다 깎고 올 것이라는 걸 알고 위축되지 않도록 애들도 전부 다 머리를 깎은 거예요. 그러면서 같이 눈물로 눈물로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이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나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용서하리라. 너로 하여금 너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하셨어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힘이 없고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힘이 됐겠습니까? 여러분 꿈에라도 하나님 만나고 내 마음에 그게 잊혀지지 않는다면 힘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하셨어요. 그게 은혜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셔요. 아프리카 선교사 리빙스턴은요, 옥스퍼드 대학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았는데요. 학위 수여식이 있기 전 리빙스턴은 학교에서 자신의 경험담을 말하게 됐다는 겁니다. 자신의 경험담을 말하게 되는데, 말하는데 아프리카에서 더 싸워야 됐고, 더위와 추위에 더 싸워야 됐고, 원주민들과 더 싸워야 됐고, 짐승들과 더 싸워야 했다. 그러면서 나는 오른팔 불구가 됐다. 리빙스턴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 때문에 나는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선교에 열심을 다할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무슨 약속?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약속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아멘. 그 약속을 리빙스턴에게 했기 때문에 리빙스턴은 모든 것을 다 이기고 나갈 수가 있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험한 길을 갈지라도 좌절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덮칠지라도 그 파도를 타고 즐기는 운동선수들처럼 우리가 문제의 그 파도 앞에서 문제를 내 밥이다 라고 생각하고 기도하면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하여 무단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펄벅의 어머니 캐롤라인은 청교도 신앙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하고 결혼해가지고 이제 선교사로 갔는데 그 불모지 중국 땅에 선교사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펄벅의 어머니는 남편 따라서 중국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선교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남편이 이제 선교지 저 멀리 멀리 갔었는데 그때 일어난 일입니다. 그때 두 자녀하고 이를 돕는 도우미하고 네 명이서 집에 있었는데 밤에 웅성웅성하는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근데 두 남자가 중국말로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이 서양 귀신이 와가지고 우리 땅에 지금 감염 들어서 농사가 안 된다고 이 서양 귀신들 이 집을 불태워버리자고 그 소리를 하더라는 거예요. 중국말을 알아들었어요. 이 펄벅의 어머니가. 깜짝 놀랐잖아요. 깜짝 놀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대요. 아, 그랬더니 기도 끝나자마자 이 중국 사람들이 진짜 막 화난 얼굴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여보시오, 앉으세요. 중국말로 여보시오, 앉으세요. 피아노 앞에 가가지고 반주를 했대요. 그러면서 말로 찬양을 했대. 중국말로. 주가 널 도우리라 하면서 했겠죠. 두려워하지 말라 했겠죠. 중국말로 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 이 두 명이서 살금살금살금 저 뒷문으로 도망가 버리더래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불태우려고 뭘 헝겊으로 싸가지고 석유 뿌려가지고 가져왔는데 그걸 다 놓고 다 도망가 버렸대요. 두 명이. 그래가지고 불나지 않고 살았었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와, 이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나가면 나가면 하나님이 결국은 승리하도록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삭에게 네 자손이 번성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리라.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 절 이십사 절. 지금까지는 너에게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못하였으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기쁨으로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나라를 장구하게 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복을 받고 땅에서 내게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크게 번성하도록 복 내리겠다는 말씀이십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여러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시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율례와 법도와 그리고 명령, 규례를 행하면 하나님이 자손들을 번성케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자손들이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니라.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복을 받고 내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내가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이삭에게 약속하셨어요. 크게 크게 번성하리라, 장구하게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내 자손이 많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 자손이 번성하리라. 내 후손들이 잘되게 하리라. 내 후손들이 잘 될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면 자손 만대가 잘 될 것이다. 씨를 뿌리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풍성한 수확을 얻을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